5월 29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53장 우리 함께 찬송합시다. 453장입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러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1장 말씀입니다. 오늘 민수기 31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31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31장 1절부터 12절 우리 함께 봉독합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 1000명씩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들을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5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과 노략한 것과 사람과 짐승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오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전쟁을 하라 하셨습니다. 모세가 에게 주어진 마지막 명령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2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면 모세가 죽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은 미디안 백성들을 진멸한 것이었습니다. 미디안 백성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 또는 오늘 3절을 보면 여호와의 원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미디안 백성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모세의 장인 이 이드로죠. 이드로는 미디안 족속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미디안은 애증의 관계예요. 왜냐하면 모세에게는 모세의 아내 또는 모세의 장인이 속해 있는 족속이었어요. 이드로와 그의 집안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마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것 같고, 그리고 겐 족속이 된 것처럼 아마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그 중에 미디안 족속의 어떤 한 일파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마 그 관계가 엄청 안 좋았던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우리가 민수기를 쭉 읽어왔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본문에서 정말 중요한 한 구절이 나옵니다. 어디가 나오냐면 그 8절을 보면 미디안의 5 왕을 죽이고 그 다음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쳐 죽였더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 발람이라는 사람이 매우 중요한데 23장부터 25장까지 보면 이 발락, 미디안의 왕 발락이 그러니까 이 발람은 한마디로 그 오늘로 따지면 신비한 주술가였어요. 그러니까 주술가인 이 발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뇌물을 주면서 저주하라 그러는데 발람이 아무리 저주하려고 그래도 저주를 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오히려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로 인해서 이제 발락이 엄청 실망하죠. 그런데 25장, 26장을 넘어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에서 미디안 여인들로 말미암아 한마디로 간음을 해요. 근데 이것이 다 이 발람의 꾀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해요. 그래서 한마디로 발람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지고 그로 인해 큰 심판을 받아요. 그런데 이 과정에 모압 사람들이, 미디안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진멸하라 했을 때 함께 발람도 칼로 쳐 죽입니다. 그래서 미디안의 5 왕과 발람까지 처형함으로써 모세에게 주어진 사명, 모세는 이 사명을 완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의 사명들을 줄 때가 있어요. 그런데 모세에게는 이 사명이 자신의 이드로 장인 또는 아내가 속한 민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사명을 모세가 수행하기는 쉽지 않았단 말이죠. 그런데 그 사명을 수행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기 어려운 사명들도 있어요. 어떤 관계 때문에 또는 얽히고 설킨 관계로 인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관계의 과정 가운데 이루라 하는 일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어려운 사명이지만 그런 사명 또한 모세는 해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어떠한 사명일지라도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수행해낼 수 있는 성도 여러분의 삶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궈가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모세는 모세에게 주어진 마지막 사명인데 이 사명을 수행하기 결코 만만치 않는 사명을 그럼에도 모세는 잘 수행했고 이로 인해 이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준비를 마치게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진 사명이 있을진데 그 사명들을 우리가 수행하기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